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하여서 우리 세 번째 예배당 문을 또 닫게 되었고요. 어, 벌써 그 한 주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내일 주일 예배당 공동체 예배를 다시 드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각자 계신 곳에서 내일 오전에 보내드리는 문자 링크, 주일 영상과 또 주보를 참조하셔서 계신 곳에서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서 같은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어린 자녀를 두신 가정에서는 우리 생명의 말씀 교재 뒤에 있는 십이월 이 주차 가정예배 순서지를 보시고 자녀들과 눈높이 예배를 꼭 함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남성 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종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일 절과 또 칠 절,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 때 다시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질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인구를 세게 했다는 거죠. 칠 절, 팔 절 말씀의 기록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인구를 센 것이 분명히 하나님 앞에 죄인 것을 다윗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장면의 기록입니다. 교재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문장을 떠올려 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다윗이 갑자기 요압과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세라고 명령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데, 성경은 먼저 이것을 사단의 충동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도전이 됩니다. 영적 전쟁의 과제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구보다도 크게 체험한 다윗에게도 악한 영의 충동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갑자기 인구를 조사케 한 것이 이 충동질로 인한 것이었음을 역대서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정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단의 충동질은 우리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 주어집니다. 우리 안에 그 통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치명적인 통로는 바로 교만입니다. 이스라엘이 안정되어 가자 성군 다윗의 마음에도 이 교만이 싹튼 것입니다. 교만의 통로가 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요압의 탄원 속에 담겨진 다윗의 숨은 교만의 모습입니다. 같이 읽지는 않았는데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사 절의 기록입니다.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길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의 백성들 아니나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이 일로 죄 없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죽게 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뿐 아니라 우리 안에도 숨어있는 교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노력과 공으로 돌리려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 대신 사람 앞에 자랑하고 과시하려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치명적인 사탄의 통로입니다. 우리 안에 만들어진 통로입니다. 우린 늘 이 통로를 무너뜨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의 과제입니다. 나와의 싸움입니다. 내 안에 있는 사탄이 들어오는 그 통로를 우리가 반드시 무너뜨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의 기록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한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복이 있느니라. 늘 말씀에 주의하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숨은 교만의 통로를 늘 무너뜨리는 우리의 방법이라는 거, 우리의 과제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을 주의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마음으로 우리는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숨은 교만을 물리칠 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의 기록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안에 일어나는 사탄이 틈타는 그 통로를 늘 무너뜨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외부에 적이 있지 않아요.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사탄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다윗을 충동질하여, 바로 사탄이 충동질한 그 다윗의 요소가 다윗 안에 있는 숨은 교만이었던 것을 우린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겸손한 마음입니다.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교만의 통로를 우리는 늘 무너뜨릴 수 있어야 됩니다. 교만의 길을 방치하고 열어두면 우리 자신이 무너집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평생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매일 말씀 묵상의 시간과 자리가 겸손을 준비하는 복된 시간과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내 안에 숨어있는 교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파쇄하고 늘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다짐해 봅니다. 우리 각자 다짐도 한번 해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비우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하늘 보좌 마다하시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낮고 낮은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매일 매순간 주님과 함께 낮은 곳에 거하게 하옵소서, 겸손케 하옵소서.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재를 보시면서 오늘은 기도하겠습니다. 또 자녀의 이름을 계신 곳에서는 불러 기도하시면 은혜가 되겠고요. 우리 남성공동체 주일 교회학교가 뭐 올 한 해 내내 예배당 모임을 갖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이 우리 믿음의 부모들과 함께 있는 곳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그 은혜를 꼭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이 어려울 때도 우리 교회학교 온라인 예배를 위해서 애쓰는 우리 교회학교 부장님들과 교사들 위해서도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재를 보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과 늘 함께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에게도 사탄의 충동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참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말씀을 거울 삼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실수할 때에도 변함없이 손 내밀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시길 바라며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주일도 계신 곳에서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 예배 드리심으로 어느 곳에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된 주일 꼭 보내시고요. 또 오늘 한 주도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들 심령에 부으시는 그 은혜 가운데 꼭 승리하는 복된 하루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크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내 발을 닦아주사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드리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내 발을 닦아주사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드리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